그냥 거기 앉아서 먹게?
응, 요거만, 요거만 더 하자.
말도 안 돼. 국물 먹어야지. <laughs>
야, 이거 조금만 더 비비고.
올라가. 국물 먹게. 아유, 쟨 뭐 해본 것처럼 저러고 잘 먹어. 둘러 앉아서.
나봐.
참나물도 그냥 다 넣지.
다 넣어? 줄까?
더 넣어.
그래, 참나물이 많이 들어가야지.
어, 털어. 아니야, 고추장 더 하면 안 돼.
유나 안 맵냐 너는?
짜, 이나. 맛이 없어져.
자기 그릇에 먹을 만큼 덜어가. 그리고 앉아 국이랑 먹어.
나 많이 많이.
준비야? 자기 그릇 준비? 이윤이 건 거기 있어.
준비.
준비.
<laughs>
준비가
저일까?
응?
자, 배급 들어갑니다. 계란 후라이 몇 개 들어간 거야?
물론 네 개, 네 개인가? 다섯 개.
음.
많이 맛있겠다.
야, 너는 왜 왔어?
자, 이윤이 너 건 요건데.
그릇이 무겁다.
먹어.
숟가락 갖고 올게요.
아니, 올라가서 먹어, 국이랑. 가, 자리로 가. 아니, 거기서 <laughs> 말고.
남은 거 아빠 건가?
아, 진짜. 아이고, 조심, 조심.